<laughs>
패배.
전능아 쓰레기 벌레. 닉네임 왜 이렇게 비관적이냐. 비관적인 만큼 게임 오픈도 해주면 좋겠다. 나 이기면 안 되나? 오연패 아닌가 나? 마나 어디 갔는데? 공연적으로 할까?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좋아요! 무빙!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래 빠졌으면 죽어야겠지? 아 형 맞춰야! 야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형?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 아니, 잘못 튕긴 거라 이거. 아니 킬 따는데 나갈 리가 없어 이거. 빨리 들어오면 좋겠다. 언제 돌아오실까? 언제 돌아오실지 모르겠다. 따긴 했는데. 자 일단 얘 슬로우 걸어.
안타깝지만 천국은 텅 비어있지.
슬로우 걸어 슬로우 걸어. 형 나가봐!
신성의
슈발! 아 애쉬는 이딴 거 못 이겨요! 이길 수 있나? 아 근데 시야 체크가 와 아니 아, 언제 들어오셔? 우리 아버지 이거 돌아오셔야 되는데 형 열밤 전에 온댔잖아요! 아빠! 제발! 아빠 눈을 떠! 제발! 어? 좋은데? 오 세라핀 갑자기 좀 친다? 이렇게만 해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태어날 때 모두가 선
잠깐만 오른쪽 잠깐만 형!
한
어?
알만한 데만 말하면 진짜 귀신같이 터지네. 크크크크.
미치겠다. 이쯤 되면 나 때문에 지는 거 아니야?
적을 첫
그렇지. 하지만 내가 좀 죽기 전에 이렇게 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면서 아니 새끼 언제 오냐고!
약간의 기도는
형! 좀 오라고! 아이 빨리 빨리 빨리.
천벌의 소환사가
어! 하! 하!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더니 왔어 왔어! 형! 어디다 놓으셨는지 물어보기라도 할까? 아 인터넷 나갔어? 제가 서렌 막았어요. 내 서렌 막아드렸어요. 어떤데?
달콤한 유혹.
감사해? 어 감사하면 캐리해.
굳이 그걸 말려.
지원핑 나 진짜 여섯 번 찍기 싫어요 형. 아이 개! 와! 요걸 살았네. 오오오 살았다 살았다. 근데 스펠이 다 빠졌다. 살아 스펠이 다 빠졌다. 아이 슈! 또 왔어 이 새끼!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형 궁을 왜 써? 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 뭐야? 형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임?
인간의 손으로 해서 인간 자신의 악에서 구원하는 존재.
아크샨 방금 뭐 했던 거야? 혹시 내가 그냥 기권을 눌러야 됐던 건가 사실? 자 피하자! 오른쪽 슈 하! 자! 이제 그만 쓰러질게. 이기나요? 우리 피오라가 보여줄 수 있나? 오! 어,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야! 징크스 크라켄? 전혀 안 무서워.
안녕하신가, 카우보이?
형님, 우리 아크샨이 오고 있다는 사실은 형 모르시죠? 거리 조절하는 중, 거리 안 줄, 아, 잠깐, 거리 줬다, 거리 줬다, 거리 줬다. 아, 졸라 아파, 졸라 아파. 형, 그, 아이, 그, 그, 개같이 썼다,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다, 아니, 근데 아크샨 처음 해보세요, 선생님?
친애하는 여러분,
방금, 여기서 이렇게 막히는, 어휴, 형, 그, 와, 아크샨 형?
아무도
의심이 슬슬 가기 시작해요. 아까도 그렇고. 아, 어쩐지 못하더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씨방 가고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대리 중인 거네, 그러면은.
의지하지 마. 저 조종만.
리포스 안 할게. 이러면은 공을 나이스. 볼만하죠? 볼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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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뻥뻥 볼만해, 볼만해. 공 맞췄. 아니, 플래시 써버리네. 잘 가라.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길 수 없죠? 난 이쪽으로 갈게. 씨에스나 먹을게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하... 드락사르 피오라. 어, 왜 여기서 가만히 있는데? 와드질 좀 하고, 어? 얼음 송곳니 이거 소모해야지. 왜 가, 돌아다녀 이런데 좀. 아니 불치 여기 있잖아. 이런, 이런데 시야 안 잡. 너 뭐하냐? 세라핀님? 뭐하십니까?
여긴 정말 아름다운 곳이네.
맨 꺾여버린 건가? 아, 핸드크림 발라요? 아, 예, 저는 핸드크림도 안 바르고 그냥 개같은 색. 아, 몬주 컴백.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우, 예, 알겠습니다. 이거 지면은 대리로 리포트한다. 너 이거 지면은, 아니 나 이거 너무 힘들다고. 이거 진짜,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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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형 형 형 형 거리 좀 하고 거리 좀 하고 거리 좀 하고. 어떡해? 나 아, 나 먹어야지 형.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나도 좀 크자 형 막. 자, 여기. 아, 와, 아니 방금 비에고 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매혹 타이밍 좋았다. 어? 할만하다. 나이스! 어? 제이 썼는데? 아니, 아까만 좀 더 잘 써보지. 아! 내가 대신 맞았어요! 들어가! 거리 조절 중. 얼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요, 형. 어, 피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오른쪽! 아이, 씨, 슬로우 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나이스. 이거 특화돼 있거든요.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여기 아무나 맞아라. 아이 몰라. 날라가죠. 어라, 얘 맞았는데? 개꿀이죠?
학살 중입니다.
블리츠까지. 그렇지. 이쪽으로 비에고가.
더블 킬.
그렇지. 그렇지. 궁극기가 없어요. 삼 초에 맞출 수 있긴 한데 간다. 일, 이, 삼 여기.
정말 마음에 들어. 내 안에 내 작은
Wow, shit!
정말 멋지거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명곡이다. 와, 애쉬 미쳤다. 라칼 좋아, 나 이걸로. 지켜. 아이, 지키기? 어? 아니랬죠? 어딜 들어오냐고, 어딜. 어? 너도! 슬로우 걸었는데! 잠깐만, 질 것 같기도 하고.
제 온갖
도망가는 거 어때? 어, 얘들아, 도망가는 거 어떠냐고? 얘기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도망가는 거 어떠냐고 내가 얘기를 하긴 했는데, 아니. 와, 큰일 날 뻔했네, 씨. 죽여. 그렇지! 그렇지! 내게 아니게 돼버렸다. 십 초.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에서 구원하는 존재.
슬로우? 걸어버리기? 걸렸는데. 잡았다.
처치.
기다려봐. 얘 잡고, 어, 저까지 보긴 조금 애매하니까 바로 용.
구원받는 즐거움.
용가. 얘들아, 하게? 맞췄는데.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너 애쉬 미쳤구나. 야, 너는 그냥, 넌 이겨라! 밀어! <laughs> 프레이님 군대 가지 않으심 왜 게임하고 있음? <laughs> 캐리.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